토닥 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입니다. 아, 우리 정동원 군의 이 춤추는 모습 너무 멋있고 예쁘고 귀엽지 않습니까? 노래도 왜 이렇게 잘합니까? 이 바보 같은 너 부르는데 아 정말 살살 녹고 옛날에 첫사랑하던 기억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같이 보시면서 즐거운 힐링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y heart keep up and love, yes, I'm also loving you. Make my heart keep up and love, yes, I'm also loving you. Tell me that you love it, cannot stand and you're never mine. You're really being my own.
아우, 그냥 살살 녹습니다. 그냥.
넌 누가 봐도 아주 예쁘고 탐스러운 사과 같아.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아, 정말 가슴이 살살 녹는 명곡입니다. 명품 보이스. 우리 미소천사가 부르는 미소천사. 아, 역시 국보급 우리 정동원 군 목소리 정말 최고 중에 최고죠. 노래와 율동 정말 너무 왜 이렇게 잘합니까? 오늘의 위상도 저 옷 입은 거 보세요. 의상도 정말 멋지고 정말 최고입니다. 아, 너무 잘 어울려요. 고귀한 목소리로 달콤한 노래 정말 잘 들었고 행복한 밤이었습니다. 모르는 노래, 못하는 노래가 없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 발라드도 너무 잘 불러서 정말 감동입니다. 노래며 모습도 예쁘게 잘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장르 불문 다 잘하는 천재 뮤지션 정동원 군. 변성기에도 목소리가 정말 아름답고요. 글로벌 종합 비타민 우리 정동원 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도 몸동작, 손동작, 여유 있는 표정까지, 야, 정말 대체불가 born to be 연예인입니다. 뭘 해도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삐약이 정동원 군의 노래 정말 고맙고요. 독보적인 꿀보이스, 정말 우리 토닥이 여러분들의 영원한 슈퍼스타입니다. 한층 성숙된 감성으로 감미롭게 너무 잘 부르는데요. 이 노래 몇 번을 반복해서 듣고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훈훈하고 피지컬이 팡팡 넘치는 우리 정동원 군의 외모를 감상하면서 노래를 들으니까 눈호강, 귀호강 너무 흥분되고 즐겁고 힐링이 됩니다. 아, 저 모습 보세요. 저 여유와 무대 매너, 매력이 넘치다 못해서 그냥 줄줄 흐르는 진정한 born to be 연예인 우리 정동원 군입니다. 변성기인데도 목소리가 왜 이렇게 듣기가 좋을까요? 참으로 정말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야, 정말 우리 동원군의 노래, 목소리는 정말 참 보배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군계일학 정동원군 사랑둥이 최고입니다. 우리 정동원군의 저 춤선이 너무 매력적이고 예쁘지 않습니까? 자신의 기량, 재능, 노래를 마음껏 펼치면서 즐기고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면서 저 리듬감 있는 성량이 풍부한 노래, 무대 제스처, 매력적인 춤 보고 있으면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어떠한 노래도 새로운 명곡으로 만들어버리는, 자기의 명곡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 정동원 군인데요. 해마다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항상 기대를 만들게 합니다. 열려진 문틈 사이로 말 지나가듯 빠르게 지나가는 그런 세월인데, 이 세월 속에 우리 정동원과 같은 세계적인 뮤지션을 만나서 정말 이상적인 피지컬, 세상에 둘도 없는 예쁜 얼굴, 예쁜 미소 띄우면서 감미롭게 매혹적으로 노래를 정말 맑디맑은 영혼이 가득 담겨있는 모습으로 메마른 저희들의 가슴을 촉촉히 적셔주는 우리 정동원 군과 같이 한 세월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정말 정말로 큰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짜증나는 일이 계신 분들도 우리 정동원 군의 저 모습 노래 들으시면서 마음 푸시고요. 오늘은 즐거운 주말 금요일이지 않겠습니까? 토닥이 여러분, 우리 정동원 군 모두 건강한 주말 잘 보내시고 남은 우리 콘서트도 건강하게 아무 일 없이 잘 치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